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우리 한, 한국이 남북으로 갈라져 있듯이 이제 이스라엘도 남북으로 갈라졌는데 솔로몬 말기의 타락 현상으로 어, 남북이 갈라졌습니다. 북쪽은 어, 이스라엘이고 남쪽은 유다입니다. 어, 예루살렘 유다를 중심한 남쪽, 또 사마리아 도성을 중심한 어, 이스라엘 북쪽인데 이 남북으로 갈라, 어, 갈라졌는데 북방 이스라엘 초대 왕은 여로보암이고 남방 예루살렘 유다 왕은 이제 르호보암인데, 이제 르호보암 쪽으로 어, 남쪽으로 못 가도록 북방 한계선 같은 거 만들어 가지고 못 가게 하고, 어, 북쪽, 북쪽 여로보암 측에서 못 가게 하고 특별히 제사를 지내려고 하는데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제사를 지내지 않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제사를 지내는 걸 막기 위해서 <laughs> 이게 무슨 우리나라 성파성 같이 막아놓고는 못 가게 하고, 자기들 나름대로 성전 만들고 자기 나름대로 금송아지 성전 가짜 하나님 같이 만들어 놓고 자기들 마음대로 제사장 세우고, 이 죄 중에 지멋대로 하는 죄가 있거든요. 지멋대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모세를 통해서 내려온 하나님의 말씀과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없이 자기들 멋대로 제사장 세우고, 자기들 멋대로 제사법, 자기들 멋대로 성전 세우고, 자기들 멋대로 신앙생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대로 아니고 지멋대로 지 뜻대로 이렇게 하는 그런 북방 이스라엘입니다. 북방 이스라엘이 이렇게 반역을 하다가 주전 칠백이십일 년에 앗수르에서 아주 망했는데, 그 망한 잔당들이 예수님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들이죠. 아주 망했는데 그, 그 북방 그래도 그래도 아브라함의 후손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의, 야곱의, 야곱의 후손이지 않습니까? 열지파인데요. 야곱 후손들 중심한 야곱, 어, 므낫세 에브라임 지파를 중심한 열지파인데요. 열지파, 남쪽은 베냐민, 베냐민은 이 지형적 영향으로 유다 지파 쪽에 예루살렘 쪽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을 중심한 유다 베냐민인데, 북쪽은 열지파지 않습니까? 열지, 막강한 열지파, 더구나 요셉 자손 열지파, 요셉 자손을 중심한 열지파 세력, 이건 무시할 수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자녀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가지고 이걸 하나님께로 돌리려고 애썼는데, 이 아합, 아합 때 와서는, 어, 아합 때 와서는 더 극성인 거예요. 이 북방 이스라엘이 인접한 북쪽의 페니기아, 두로와 시돈 그쪽과 이 관계를, 외교 관계를 맺으면서 그 부, 부유한 그쪽의 영향으로 정치적으로 안, 정치적으로 이제 안정권이고 이제 그 경제적으로 번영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시돈 쪽에, 그쪽에 시돈, 두로와 시돈 할 때 시돈 쪽에 그 왕족과, 왕족과 결혼해가지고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들어왔어요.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이 바알 종교를 가지고 들어옵니다. 바알 종교는 뭐 이 하늘에 비를 내리게 하는 종, 비를 내리게 하는 신을 믿고, 또 그래서 생산이, 비가 제대로 오기 때문에 생산이 많아지고, 어, 생명 오래 살게 되고, 또 애를 많이 낳게 되고, 부, 우리나라 말로 부귀다남자, 막 번성, 하늘에 비가 내려와서 번성하고 또 애를 많이 낳고 이게 이렇게 생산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이런 바알 종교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합은 분명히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이 마, 아, 마누라 왕비 이 이세벨의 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세벨을 위해서 바알 신당을 지어주고 바알, 노골적으로 바알 신당에 제사하고, 그래서 이 소위 부귀 다남자의 생명, 하늘 비, 번성, 경제적인 번영과 자녀의 번성, 이렇게 이게 가져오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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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세상 복을 가져오는 이런 바알 종교에 혹하여서 예, 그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화가 나셔가지고 아브라함의 신앙을 이어받지 못하기 때문에, 모세 신앙을 이어받지 못하기 때문에, 다윗 신앙을 이어받지 못하기 때문에 화가 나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당시에 열왕기상 십칠 장 이하에 나오는 얘기입니다만, 당 하나님께서 엘리야라는 사람을 일으켰어요. 엘리야라는 예언자를 일으켰습니다. 엘리야는, 엘리야라는 말은 우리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여호와시다 이런 뜻인데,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분노, 하나님은 언제든지 이 자기의 일을 선지자와 의논하시고 또 천사를 통해 일하지 않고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데, 하나님 엘리야라는 예언자를 일으켜 가지고 하나님께서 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무슨 뭐 바알 종교에서 바알, 바알 종교, 바알 신을, 바알 귀신을 믿으면 뭐 하늘이 비를 내리고 뭐 생산이 많아지고 경제력으로 일어나고 자녀들이 잘 되고 뭐 세상 축복받는다 이런 말 하지만은 정말 비를 내리는, 비를 내리는 신이 누군지는 제대로 한번 해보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화가 나가지고 엘리야를 통해서 수년 동안 이 땅에 비가 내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말 하나님께서 이 경고하셨습니다. 과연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야고보서의 수년 동안 여기 열왕기상 십칠 장에 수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만, 신약성경 야고보서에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인데 저가 비 오지 않기를 기도한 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한 즉 하늘이 문을 열고 비를 내렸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삼 년, 삼 년 넘게 이렇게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이, 이렇게 경고하고는 이렇게 누가 정말로, 정말로 비를 내리게 하고 이 세상에, 세상을 되게 하는 분이, 되게 하는 분이 신이 누구, 어느 신인지 한번 내기, 내보, 내게 하자고 이렇게 하면서, 어, 하나님의 뜻으로 이렇게 막 비를 내리지 않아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오니까 세상에 다 우물이 다 마르고, 이 뭐 겨울이 다 마르고, 이 농사가 안 되지 않습니까? 바알손, 바알신, 바알 귀신 아무리 섬겨도 농사가 안 되지 않습니까? 생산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알, 니놈들이 신 섬겨봐라. 바, 바알 신 섬겨봐라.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견딘데, 뭐 바알, 바알 귀신이 안 되죠. 어, 그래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 비가 오지 않은 중에 망할 놈의 징조가 생긴 거죠. 뭐 야단 났죠. 모든 지하수 파고 모든 한데, 근데 뭐 사람들이 굶어 죽게 되고 기아, 기근 현상이 나타나게 되고 짐승들이 죽고 야단 났습니다. 이제 엘리야는 이제 두로와 시돈 사이에 그릿 시내가 있는데 요단 좀, 좀 그릿 시내가에 숨어서 까마귀가 물어주는 도시락을 밥을 먹고 살면서 자기 그, 그, 그 하나님이 주신 샘물을 마시고 사는데, 하나님께서 때가 돼가지고 삼 년 육 개월 만에 정말로 하나님 정말로 정말로 비를 내리게 하는 신이 누군지 한번 내기나 해보자. 이놈들이 섬기는 바알이 정말로 정말 바알, 한 바알이 비를 내리고 이슬을 내리고 공기를 내리고 정말 바알이 생사 마, 마, 화복을 주관하고 바알이 천지 만물을 주관하는 참신인지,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지 내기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어, 갈멜산에서 이제 정말로 이렇게 막 비를 내리는 어, 그런 이 제사를 지냈습니다. 불, 불로 응답한, 그 비를 내리게 하는 신이 불로 응답한 신인데, 니놈들의 제단에 불이 내리고, 어, 불이 내리면 비가, 불이 내리면 비가 내릴 거다. 아, 우리, 우리 제단에 불이 내리면 진짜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주관하고 비를 내리고 모든 걸 되게 하는 분이다. 내게 하자.
그래서 갈멜산, 소위 갈멜산 어, 전투지 않습니까? 갈멜산 영적 전투인데 계속해서 이놈들이 바알 종교 믿는 놈들이 춤추고 노래하며 막 지들 제사하고 지들 온갖 놈을 짓다 해도 불이 안 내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엘리야의 기도 제단에 불이 내렸습니다. 불이 내리고 그래서 바알 종교 믿는 놈들 다 제사장들 다 쳐 죽이고 하나님 엘리야의 기도대로 불이 내려가지고 그래서 막 폭포수 같은 이 은혜, 비가 내리고 은혜가 내렸는데 어, 정말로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 하나님을 믿고 제사하는 것이 믿음의 조상들이 섬기던 그 하나님 믿는 것이 이스라엘을 사는 길이다 하고 보냈는데 에, 이렇게 바알 종교 제사장을 죽였다고 해서 이세벨이라는 이세벨 왕후가 막 그냥 죽으려고 죽이려고 달려들고 그러죠. 다음에 이제 얘기 지속됩니다만, 어, 아무튼 어, 우리 하나님이 하나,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늘에 비를 내리시고 이슬을 내리시고 빛을 내리시고 공기를 내리시고 하늘이 하늘 하늘 하늘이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장차 메시아를 주시고 메시아를 통해서 온 인류 만민을 죄 허물과 죄에서 죄와 벌에서 용서와 영생으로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신다. 이런, 이런 어떤 그 방향을 제시하면서 엘리야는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것이 이제 아합, 아합, 악한 아합 이세벨에 대항하는 이제 엘리야의 등장인데, 어, 엘리야는 어, 정말 바알, 바알 종교, 헛된 바알 종교를, 바알 귀신을 믿는 데서 하나님 믿는 쪽으로 돌아서라. 에, 아브라함의 신앙 쪽으로, 모세 신앙 쪽으로, 다윗 신앙 쪽으로 돌아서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회개죠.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메추라기 만나 내리시고 광야의 샘을 터지게 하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광야 시대 때 인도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또 인도하시니까 북, 비록 북쪽에 갈라져 있다 할지라도 예루살렘을 중심한 하나님 섬기는 <clears throat> 이 믿음을 가지라고 사실 회개를 촉구하는 거죠. 그래 바알, 바알 신을, 바알 귀신 믿는 데서 하나님을 믿는 본래적인 자리로 돌아오라, 이런 회개 운동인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이 세상에 뭐 헤롯, 헤롯 시대 때 오셨습니다. 로마 시저 시대 때 오셨습니다. 시자를 중 시저 왕국, 시저 로마 시저 왕국 체제, 시저 왕국의 식민지 체제, 빌라도 총독 시절에 또 꼭두각시 정권 헤롯 시대 때 오셔서 어, 이런 시자의, 시자의, 시자 천하의 세상에 오셔서 어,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러면서 십자가와 부활로 하나님 나라 세우시고 하나님 나라 시작하시고 어, 그때 하나님 나라에 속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에 속한 자가 되라고 해가지고 이 회개를 촉구했어요. 회개인데 그때 회개는 메타노이아라는 말인데 메타라는 말은 돌이킨다는 말이고 노이아라는 말은 생각이거든요. 마음과 하나님 중심 생각으로 돌아서는 거다. 막 시자 시자 세상이지만 시자 세상은 어두운 세상인데 빛의 세상으로 하나님 쪽 빛의 세상, 시자 세상 썩어가는 세상인데 썩지 않은 영원한 하늘 쪽으로 시자 시자 체제의 로마 시자 체 로마 시자 체제의 그런 어떤 이 거짓 평화, 로마 중심한 거짓 평화에서 참된 하나님 섬기는 참된 평화 체제로, 그러니까 로마 체제의 그 가치관에서 주 하나님을 믿는 주 예수를 믿는 그 이, 이 사랑과 정의의 세계로 돌아서라. 주 예수 구원의 세계로 돌아서라. 하, 세상, 세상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예수 중심으로 돌아서라. 이런 회개를 어, 촉구했습니다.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회개는 그 당시로 끝나지 않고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끊임없이 회개를 외쳐야 되고, 또 이 세상 오늘날 또 이 황금 만능 시대, 황금 만능을 중심한 과학 기계, 기계 기술 문명 시대, 권력 만능 시대지 않습니까? 이런 인간 만능, 인간 만능, 인간, 인간 만능, 인간 만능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으로 된 인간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가 반드시 필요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말씀 필요하고 이 말씀의 말씀 진리를 중심한 가치관에 이쪽으로 돌아서야 되고, 그리고 이 악령이 이, 이 막 물질 만능, 과학 만능, 기계 기술 만능, 이, 이 배후의 세상 배후의 악령적인 악마적인 그런 그 어떤 유혹에서 떠나가지고 하나님의 성령 인도를 받으며 하나님의 영원한 영원한 하늘나라의 영원한 이 생명적으로, 영원한 구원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한 영원히 영원히 사는 쪽으로 어, 저 영원한 하늘나라를 차지하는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그쪽으로, 하나님 쪽으로, 예수 중 예수 십자가 부활을 중심한 다시 오실 예수를 중심한 하나님 쪽으로 돌아서는 이런 회개운동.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 동일하신 하나님께서는 또 어, 엘리야를 통해서 하시던 회개운동, 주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한 회개운동. 네, 이, 이 예수 믿는 우리에게 이 예수를 중심한 하나님 쪽으로 돌아서는 이 회개를, 메타노이아 회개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쪽으로 돌아섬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그런 참된 인류가 되는 이런 회개운동을 지속적으로 일으켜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